이야, 이파리, 이, 이파리 면적 하나가 제 손바닥만 합니다. 요 농장이 매년 상주에서 평, 평당 소득 일 위 하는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상주에 있는 세리 복딸기 농원에 왔습니다. 자, 우리 봉팸 오기 회장이기도 합니다. 자, 딸기밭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이파리 봐라요. 엄청 좋네요. 이야, 이파리, 이, 이파리 면적 하나가 제 손바닥만 합니다. 회장님, 이거 정식 언제 했어요?
십육 일이요.
십육 일.
네. 이제 꽃대가 이제 올라오는 거 있고.
아, 인자 올라오네. 아, 아, 꽃대도 막 엄청 실하게 올라오죠.
예. 실해요.
응, 실하지, 이만하면. 아, 딱 이 구멍은 새로 더 뚫었나, 손으로.
여기 다 저기 막 이거 도출앰플로 다 끄시려고 다녀요.
응.
구멍 뚫고.
역시 우리 회장님.
<laughs> 다 이거 하나씩 찢고 다녀요.
예. 아따야. 지금 요래 이파리에, 이파리가 이렇게 반짝반짝 걷는 거는 광합성 하면서 잎이 좋아서 이렇게 이런 색이 나고, 오후에 가면 이런 색이 안 나요. 오후에는 이제 오후 햇볕에는 광합성을 좀 덜 하거든요. 이렇게 오전 햇살에 이렇게 막 반짝반짝 지금 삼중에, 삼중에 요 까만 게 이불이고, 일중 비늘 있고 이중 비늘 아직 안 씌었네요. 회장님, 저 하얀 거 저거는 뭡니까?
아, 지금 백엽상이에요. 그 온도, 그, 핸드폰으로 온도, 습도 그 관리해 주는 거.
어. 아, 아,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냥 보기만 하는 거예요?
보기만 하는 거예요.
아, 보기만 하는 거.
보기만.
음. 이야, 이거 몇 센치 하나 심었어요?
십육 점 오.
십육 점 오.
예.
음. 그래, 이제 좀, 그래도 하방이 약간 늦게 나온 편이네. 음. 그럼 이거 십이월 달에 딱이네. 십이월 달부터. 이반장하고 크기. 요 농장이 매년 상주에서 평, 평당 소득 일 위 하는 농장입니다. 깨끗하다. 항상 이 농장에 오면 깨끗하다 하는 거. 요렇게 깨끗하면 농사도 자동으로 잘 돼요. 아까 들어오는 입구부터 뭐 먼지 하나 없이. 혹시 여러분들도 나중에 농장을 어떤 농장을 하게 돼도 이렇게 깨끗이 하면 병균도 없고 막 바닥에 먼지 하나 없이 깨끗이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봉농원 잘 돌아보고 갑니다. 자, 빠빠이 한번 해주세요.
네.
회장님, 빠빠이. 대박 나이소.
그 상주 스마트팜 팀을 이제 유기원식.
여기는 지금 우리 요 젊은 청년은 자, 봉틀의 딸기 교실 우리 집에서 교육생이기도 하고 스마트 상주 스마트밸리에서 여기 이제 딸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형태로 하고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는 지금 임대 형식으로 이제 상주시에 온실을 빌려서 이제 나오는 작물은 저희가 가지고 뭐 조금의 이제 상주시에서 좀 지원을 해주는 형식으로 지금 농사를 지어요.
그러면 한 해만 하고 마는 거라 뭐 더 하...
네, 한 해만 하고 저희는 이제 다 나가야 됩니다. 왜냐면 오기생들이 또 여기 들어와서 일 년간 농사 지을 수, 지어야 네.
음. 아, 그럼 사기네 원래. 음, 사기생. 그게 해, 해볼만 해요. 어때요?
뭐 크게 하는 게 아니라서 이제 일은 힘들진 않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이런 환경을 못 지으니까 나중에 나갔을 때 그런 게 너무 좀 고민이 많이 돼요.
세... 음, 맞아. 그럼 원래 요 지금 내년의 계획은?
내년에 이제 원래 이제 있던 대구에서 딸기 농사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음. 어, 땅하고는 준비는 좀 돼 있죠, 그죠?
땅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땅만 준비돼 있으면 뭐 반 이상 준비되다 보면 돼요. 원래 어쨌든 잘 빼가지고 내년에 또 한번 본인이 직접 할 때 하우스 칠 때부터 잘 구상해가지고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상주 스마트밸리, 자, 또 다음 촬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안녕히 계세요. <laughs>